관계를 정리한 직후 어떤 사람은 믿기 어려울 정도로 빠르게 돌아선다. 연락은 즉시 끊기고 태도는 얼음처럼 식는다. 어제까지 공유하던 감정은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 남겨진 쪽은 이 장면에서 본능적으로 해석한다. 저 사람은 원래 이렇게 냉정한 인간이었나. 하지만 이 차가움은 단순한 성격 문제가 아니다. 서양 철학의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감정의 결핍이 아니라 감정 관리 방식의 결과다. 차갑게 돌아서는 사람은 관계를 감정의 연속으로 보지 않는다. 그들은 관계를 기능적 구조로 인식한다. 관계가 안정적일 때는 유지되고 불확실해지는 순간에는 정리된다. 이 판단 과정에는 미련이나 추억이 개입하지 않는다. 오직 하나의 기준만 존재한다. 이 관계가 앞으로 나에게 어떤 부담을 주는가. 이 유형의 사람은 감정이 깊어지는 순간을 위험 신호로 인식한다. 깊어질수록 책임이 생기고 책임은 통제 불가능성을 동반한다. 서양의 합리주의 전통에서 통제 불가능성은 가장 회피해야 할 상태다. 그래서 그들은 애초의 관계가 감정의 영역으로 완전히 진입하기 전에 출구를 준비한다. 관계가 끝났을 때 그들이 잔인해 보이는 이유는 여기에 있다. 이미 마음속에서는 여러 번 정리가 끝난 상태이기 때문이다. 실제 이별은 마지막 단계일 뿐이다. 상대는 갑작스럽게 버려졌다고 느끼지만 그들에게 이별은 이미 오래전 결정된 결론이다. 이때 많은 사람이 착각한다. 차갑게 돌아서는 태도를 용기나 강인함으로 해석한다. 감정에 매달리지 않는 모습이 성숙해 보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냉정함은 강함의 증거가 아니다. 그것은 상처를 최소화하기 위해 선택된 전략에 가깝다. 이 유형은 상처받는 상황을 견디지 못한다. 그래서 항상 먼저 끝낸다. 버림받기 전에 떠나는 쪽을 선택함으로써 자신이 통제권을 쥐고 있다는 감각을 유지한다. 겉으로는 담담해 보이지만 그 담담함은 감정의 안정이 아니라 회피의 성공이다. 그래서 그들은 이별 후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슬픔을 처리하는 과정이 없는 것이 아니라 슬픔이 발생할 구조 자체를 허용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중요한 점은 이것이다.
이 차가움은 상대가 부족해서 나타난 반응이 아니다. 누구를 만나도 어떤 관계를 맺어도 같은 방식으로 끝났을 가능성이 높다. 이별의 원인은 특정 행동이나 실수가 아니라 관계를 바라보는 그 사람의 세계관에 있다. 관계를 정리한 순간 잔인할 정도로 차갑게 돌아서는 사람. 그들은 감정이 없어서 떠나는 것이 아니다. 감정이 통제 불가능해지는 순간을 가장 두려워하기 때문에 떠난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이 관계는 이미 끝나 있었다. 차갑게 돌아서는 사람을 보면 이런 생각이 든다. 어떻게 저렇게 아무렇지 않을 수 있지? 분명 함께 웃었고, 감정을 나눴고, 미래에 대한 말도 오갔다. 그런데 관계가 끝나는 순간 그 모든 것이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정리된다. 이 지점에서 많은 사람은 감정의 진실성을 의심한다. 사랑이 가짜였던 건 아닐까? 애초에 마음이 없었던 건 아닐까? 그러나 서양 철학의 시선에서 보면 이것은 거짓 감정의 문제가 아니다. 감정을 다루는 방식의 문제다. 니체는 인간을 감정적인 존재로 보지 않았다. 그는 인간을 자신의 고통을 해석하고 통제하려는 존재로 보았다. 차갑게 돌아서는 사람은 바로 이 지점에서 니체적인 인간형에 가깝다. 그들은 감정을 느끼지만 그 감정이 자신을 약하게 만드는 순간 즉시 해석을 바꾼다. 이 감정은 필요 없는 것이다. 이 관계는 더 이상 나를 강화하지 않는다. 이 판단이 내려지는 순간 감정은 제거 대상이 된다. 여기에는 미련도 후회도 거의 개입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감정은 붙잡아야 할 것이 아니라 관리해야 할 변수이기 때문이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고통이 욕망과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보았다. 차갑게 돌아서는 사람은 이 논리를 본능적으로 따른다. 집착을 끊으면 고통도 사라진다는 계산을 이미 체득한 상태다. 그래서 이별의 순간 그들은 감정을 끊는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이미 여러 번 끊어본 방식으로 다시 끊을 뿐이다. 이들은 처음 이별을 겪는 사람이 아니다. 관계를 정리할 때마다 같은 패턴을 반복해왔다. 이 패턴은 매우 일관적이다.
문제가 생기면 대화를 줄이고 감정 표현을 최소화하며 마음속에서 상대의 비중을 서서히 낮춘다. 겉으로는 아무 일 없는 듯 행동하지만 내부에서는 이미 거리두기가 진행 중이다. 그래서 상대는 눈치채지 못한다. 갈등이 생겼다고는 느끼지만 이별이 이렇게 갑작스러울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한다. 그러나 그들에게 이별은 갑작스럽지 않다. 단지 통보 시점이 늦었을 뿐이다. 이때 한 가지 냉정한 사실을 직시해야 한다. 이들은 감정을 끊는 능력이 뛰어난 것이 아니다. 감정을 오래 유지하는 능력을 애초에 발달시키지 않았을 뿐이다. 깊은 감정은 필연적으로 의존을 낳고 의존은 상대에게 영향받는 상태를 만든다. 차갑게 돌아서는 사람은 이 상태를 견디지 못한다. 누군가에게 흔들리는 자신을 받아들이지 못한다. 그래서 선택지는 하나다. 관계를 유지하며 흔들리느니 관계를 정리하고 안정된 자신으로 돌아가는 것. 이것이 그들이 차가워지는 방식이다. 잔인해서가 아니라 자기 통제의 감각을 잃지 않기 위해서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문제가 생긴다. 관계는 본질적으로 통제 불가능한 영역이기 때문이다. 누군가와 진짜로 연결되는 순간 완벽한 통제는 불가능해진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은 언제나 가장 쉬운 선택을 반복한다. 떠나는 선택이다. 차갑게 돌아서는 사람의 가장 잔인한 지점은 태도가 아니라 침묵이다. 연락을 끊고 질문을 회피하고 이유를 말하지 않는다. 남겨진 쪽은 이 침묵 앞에서 끝없이 흔들린다. 무엇이 잘못됐는지 알 수 없기 때문이다. 대부분의 사람은 설명하지 않는 이별을 비겁하다고 느낀다. 그러나 서양 철학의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비겁함보다 철저한 계산에 가깝다. 에픽테토스는 인간의 평온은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것에서 거리를 두는 데서 온다고 말했다. 차갑게 돌아서는 사람은 이 원칙을 극단적으로 적용한다. 상대의 감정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다. 그래서 그 영역 자체에 들어가지 않으려 한다. 설명을 하는 순간 상대의 감정이 반응하기 시작한다. 질문이 나오고 억울함이 나오고 설득이 시작된다.
이 모든 것은 관계를 다시 열어두는 행위다. 그들에게 이것은 가장 피해야 할 상황이다. 그래서 침묵을 선택한다. 침묵은 가장 강력한 차단 장치이기 때문이다. 이들은 종종 이렇게 말한다. 더 상처 주기 싫어서 말을 안 한 거다. 하지만 이것은 사실이 아니다. 설명은 상대를 위한 행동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자신이 감당해야 할 감정적 비용을 발생시킨다. 차갑게 돌아서는 사람은 비용이 드는 행동을 하지 않는다. 특히 이미 끝났다고 판단한 관계에는 더더욱 그렇다. 그들에게 이별 이후의 감정 정리는 각자의 몫이다. 상대가 얼마나 혼란스러워하든 그것은 계약 종료 후의 문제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다. 이 침묵은 충동이 아니다. 이미 여러 번 사용해본 방식이다. 설명하지 않아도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것이 정리된다는 것을 경험으로 알고 있다. 그래서 그들은 기다린다. 상대가 지쳐서 포기할 때까지, 질문을 멈출 때까지, 혼자 해석하고 혼자 정리할 때까지. 이 침묵은 상대를 무너뜨린다. 왜냐하면 인간은 이유 없는 상실을 가장 견디기 힘들어하기 때문이다. 잘못을 알면 반성이라도 할 수 있지만 이유를 모르면 자존감이 무너진다. 그러나 그 붕괴조차 그들의 문제는 아니다. 차갑게 돌아서는 사람은 이렇게 생각한다. 이미 끝난 일에 왜 이렇게 집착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 이 말 속에는 감정의 결핍이 아니라 감정에 대한 철저한 분리가 있다. 그들은 타인의 고통을 모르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에 관여하지 않기로 선택한 것이다. 이별 후 남겨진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이 침묵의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다. 이 침묵은 당신의 가치에 대한 평가가 아니다. 그 사람이 관계를 종료하는 방식일 뿐이다. 그리고 이 방식을 이해하지 못한 채 설명을 얻어내려 할수록 당신만 더 깊이 소모된다. 관계가 끝난 뒤 차갑게 돌아선 사람은 이상할 정도로 평온해 보인다. 슬퍼하는 기색도 없고 무너진 흔적도 없다.
오히려 더 가벼워 보이고 일상은 빠르게 정상 궤도로 돌아간다. 이 장면은 남겨진 사람에게 가장 큰 혼란을 준다. 나는 이렇게 무너졌는데 저 사람은 왜 아무렇지 않지? 이 질문에서 많은 사람이 또 한 번 자신을 공격한다. 사랑의 크기가 달랐다고, 자신만 진심이었다고 결론 내린다. 그러나 이 해석은 정확하지 않다. 서양 철학은 이 현상을 전혀 다른 방식으로 설명한다. 에피쿠로스는 쾌락을 감정의 폭발로 보지 않았다. 그는 고통이 제거된 상태, 즉 마음의 동요가 없는 상태를 가장 안정적인 행복으로 보았다. 차갑게 돌아서는 사람은 바로 이 에피쿠로스적 안정 상태를 추구한다. 그들에게 관계는 기쁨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끊임없는 긴장이었다. 상대의 감정을 고려해야 하고 미래를 조정해야 하며 갈등이 생길 때마다 에너지를 써야 했다. 이별은 상실이 아니라 부담의 제거로 인식된다. 그래서 마음이 가벼워진다. 슬픔이 없어서가 아니라 슬픔보다 먼저 안도감이 찾아온다. 이 유형은 관계가 끝났다는 사실보다 이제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상태에 집중한다. 감정적 관리 설명, 조율에서 벗어났다는 감각이 그들을 빠르게 안정시킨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다. 그들의 평온은 사랑의 깊이가 얕았다는 증거가 아니다. 사랑을 감당하는 방식이 제한적이었다는 증거다. 차갑게 돌아서는 사람은 감정이 깊어질수록 자신이 무너질 가능성을 먼저 계산한다. 그래서 애초에 감정이 완전히 폭발하는 지점까지 가지 않는다. 항상 한 발 물러선 상태에서 관계를 유지해왔다. 이별 후 무너지지 않는 이유는 단순하다. 무너질 만큼 들어간 적이 없기 때문이다. 이 사실은 받아들이기 어렵다. 왜냐하면 남겨진 사람은 전부를 걸었기 때문이다. 같은 관계 안에 있었지만 두 사람의 감정 투입량은 전혀 달랐다. 이 차이는 이별 후 극명하게 드러난다. 한쪽은 상실을 겪고 다른 한쪽은 정리를 완료한다. 그래서 그들은 빠르게 웃을 수 있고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데도 큰 저항이 없다. 이 모습은 잔인해 보이지만 그들에게는 매우 일관된 결과다. 관계의 끝을 이미 여러 번 연습해온 사람의 반응이다.
여기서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질문은 이것이다. 저 사람이 너무 차가운가가 아니다. 나는 왜 저 사람보다 더 깊이 들어갔는가다. 이 질문을 회피하면 다음 관계에서도 같은 유형을 만나게 된다. 차갑게 돌아서는 사람은 항상 따뜻한 사람을 끌어당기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한다. 그 사람은 원래 차가운 성격이야. 마치 태어날 때부터 감정 온도가 낮았던 것처럼 설명한다. 하지만 서양 철학의 관점에서 보면 차가움은 기질이 아니라 결과다. 차갑게 돌아서는 사람은 어느 날 갑자기 그렇게 된 것이 아니다. 그들은 과거의 관계에서 반복적으로 같은 선택을 해왔다. 상처받는 상황이 올 때마다 감정을 줄이는 쪽을 택했고, 갈등이 깊어질 때마다 설명보다 회피를 선택했다. 이 선택이 쌓여 지금의 태도가 만들어졌다. 토머스 홉스는 인간을 근본적으로 자기 보존을 추구하는 존재로 보았다. 차갑게 돌아서는 사람은 이 자기 보존 본능을 관계 안에서도 극단적으로 적용한다. 그들에게 관계는 위험 요소다. 기대가 커질수록, 상대의 감정이 깊어질수록 자신이 상처받을 가능성도 함께 커진다. 그래서 그들은 관계가 불안정해지는 순간 버티는 법이 아니라 빠져나가는 법을 먼저 떠올린다. 처음에는 작은 거리두기였다. 연락 빈도를 줄이고 감정 표현을 아끼고 문제를 대화로 풀기보다 시간을 끌었다. 이 방식이 효과를 발휘하면 다음 관계에서는 더 빠르게 적용된다. 이렇게 차가움은 점점 정교해진다. 설명하지 않아도 관계가 끝난다는 것, 차단하면 시간이 해결해준다는 것, 미련을 남기지 않을수록 자신이 덜 흔들린다는 것을 경험으로 학습한 결과다. 그래서 이 유형의 사람은 관계 초반에는 오히려 따뜻해 보이는 경우가 많다. 아직 위험 구간에 들어서지 않았기 때문이다. 감정이 깊어지기 전까지는 친절하고 유연하고 매력적이다. 문제는 관계가 의미를 가지기 시작하는 순간이다. 책임, 기대, 미래라는 단어가 등장하는 시점. 바로 그때부터 그들의 태도는 변한다. 대화는 줄고 감정은 얕아지고 상대는 설명할 수 없는 거리감을 느낀다. 그러나 이 변화는 돌발적인 것이 아니다. 이미 여러 관계에서 같은 지점에서 같은 선택을 해왔다. 그래서 그들에게 이별은 실패가 아니다.
하나의 관리 완료 상태다. 이 사실이 불편한 이유는 분명하다. 이 차가움이 특정 사람에게만 향한 것이 아니라는 점 때문이다. 당신이 더 잘했더라면 달라졌을 것이라는 기대는 여기서 힘을 잃는다. 그들은 누구와 만나도 같은 깊이에 도달하면 같은 방식으로 물러난다. 이것이 그들의 안정 방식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유형을 이해할 때 가장 위험한 태도는 이것이다. 이번에는 다를 것이라는 믿음, 나만큼은 예외일 것이라는 기대. 차갑게 돌아서는 사람은 예외를 만들지 않는다. 예외는 통제를 무너뜨리기 때문이다. 이 관계가 끝난 이유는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감정의 한계를 넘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한계는 당신이 바꿀 수 있는 영역이 아니다. 차갑게 돌아선 사람을 붙잡는 순간 상황은 이상할 정도로 악화된다. 차분히 말하려 해도 소용없고 진심을 전하려 해도 닿지 않는다. 오히려 그들의 말은 더 짧아지고 반응은 더 무미건조해진다. 마치 감정이 증발한 사람을 상대하는 것처럼 느껴진다. 이 반응은 우연이 아니다. 서양 철학에서 이것은 자율성에 대한 위협 반응으로 설명된다. 장폴 사르트르는 인간이 가장 견디지 못하는 상태를 타인의 시선에 의해 규정되는 상태라고 보았다. 붙잡는 행위는 바로 이 상태를 만든다. 왜 떠나려는지 설명해달라. 조금만 더 생각해달라. 우리가 나눈 시간은 뭐였냐? 이 말들은 모두 감정적 호소처럼 보이지만 차갑게 돌아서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선택이 흔들릴 가능성을 의미한다. 그리고 흔들림은 곧 통제 상실이다. 이 유형은 통제를 잃는 순간 감정이 아니라 차단을 선택한다. 그래서 붙잡을수록 대화는 사라지고 문은 더 단단히 닫힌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분명히 해야 한다. 그들의 냉혹함은 상대를 미워해서가 아니다. 자신이 다시 관계의 안쪽으로 끌려 들어갈 가능성을 본능적으로 차단하는 반응이다. 붙잡는 행동은 그들에게 이 관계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신호를 준다. 그러나 그들은 이미 끝났다고 결정했다. 그래서 이 신호 자체가 불편하고 위협적이다. 이 불편함을 처리하는 방식은 항상 같다. 더 멀어지고 더 말하지 않고 더 감정을 끊는다.
그래서 붙잡을수록 이런 말을 듣게 된다. 이미 끝났어. 왜 이렇게 집착해? 이제 그만하자. 이 말들은 잔인해 보이지만 그들에게는 자기 정당화의 언어다. 자신의 선택이 옳았다는 확신을 상대의 감정을 통해 다시 확인하는 과정이기도 하다. 이 지점에서 많은 사람이 실수한다. 상대의 차가움을 보고 더 진심을 보여주면 달라질 것이라고 믿는다. 그러나 이 유형에게 진심은 설득의 재료가 아니라 위험 요소다. 진심이 커질수록 그들은 더 빠르게 떠난다. 붙잡는 순간 이미 힘의 균형은 깨졌다. 한쪽은 잃을 것이 있고 다른 한쪽은 지킬 안정이 있다. 이 구조에서 결과는 늘 같다. 이 관계가 끝난 이유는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다. 붙잡는 순간 이미 이길 수 없는 싸움이 시작된 것이다. 차갑게 돌아선 태도를 마주하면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신을 의심한다. 내가 부족했나? 내가 더 잘했어야 했나? 그러나 이 해석은 사실과 다르다. 차갑게 돌아서는 사람의 태도는 상대를 평가한 결과가 아니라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반사 행동에 가깝다. 데이비드 흄는 인간의 행동을 이성보다 습관의 산물로 보았다. 이 유형의 차가움도 마찬가지다. 그들은 누군가를 특별히 무시해서 차가워진 것이 아니라 늘 그래왔기 때문에 그렇게 반응한다. 그래서 중요한 점은 이것이다. 그들의 냉정함을 당신의 가치에 대한 판단으로 받아들이지 말 것. 그것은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관계를 끝내는 방식이 항상 그랬기 때문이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불필요한 자책은 멈춘다. 그리고 감정은 조금 늦게라도 제자리를 찾기 시작한다. 이별 후 시간이 지나면 이런 생각이 고개를 든다. 다시 만나면 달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러나 차갑게 돌아서는 사람과의 재회는 대부분 같은 결말을 반복한다. 이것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다. 존 로크는 인간을 반복된 경험으로 형성되는 존재로 보았다. 이미 효과적이라고 학습한 방식은 굳이 바꾸려 하지 않는다. 이 유형에게 관계를 차갑게 정리하는 방식은 고통을 최소화하는 검증된 방법이다.
그래서 다시 만나는 순간에도 같은 안전장치를 작동시킨다. 초반에는 부드러울 수 있다. 그러나 관계가 다시 의미를 가지는 순간 예전과 같은 거리두기가 시작된다. 그래서 재회는 희망이 아니라 지연된 이별에 가깝다. 달라질 것이라는 기대는 다시 같은 지점에서 상처받게 만든다. 차갑게 돌아선 사람을 이해하려다 보면 어느 순간 이런 착각에 빠진다. 저 사람도 나름의 사정이 있었겠지. 이해 자체는 잘못이 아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해가 관계의 복원 시도로 이어질 때다. 바뤼흐 스피노자는 이해를 감정의 중단 장치로 보았다. 상대를 합리적으로 이해하는 순간 감정은 더 이상 폭주하지 않는다. 하지만 이해는 상대를 다시 받아들이라는 의미가 아니다. 그 사람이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아는 것과 그 행동을 계속 감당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다. 차갑게 돌아서는 방식이 그 사람의 생존 전략이라는 사실을 알았다면 이제 판단해야 할 것은 하나다. 그 전략이 당신에게 유해한가 아닌가. 유해하다면 거기까지다. 이해는 충분하다. 용서까지 할 의무는 없다. 차갑게 돌아서는 사람을 겪고 나면 많은 사람이 마음속으로 다짐한다. 다시는 이렇게 당하지 않겠다. 그리고 그 다짐은 종종 자신도 차가워지는 방향으로 굳어진다. 그러나 그 선택은 필수가 아니다. 이마누엘 칸트는 인간의 존엄을 타인을 대하는 태도에서 찾았다. 타인의 방식이 냉정했다고 해서 그 방식을 자신의 기준으로 삼을 필요는 없다. 감정을 깊게 느꼈다는 사실은 패배의 증거가 아니다. 다만 잘못된 구조 안에 자신을 오래 두었다는 신호일 뿐이다. 중요한 것은 차가워지는 것이 아니라 분별력을 갖추는 것이다. 누구에게 마음을 쓰고 누구 앞에서 거리를 유지해야 하는지 이제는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관계를 끝내는 방식은 그 사람의 철학을 드러낸다. 그리고 그 철학이 당신의 삶과 맞지 않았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당신은 잔인해질 필요가 없다. 다만 같은 방식으로 다시 상처받지 않으면 된다. 차갑게 돌아서는 사람은 당신을 버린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깊이에서 도망친 것이다.
그 사실을 이해했다면 더 이상 스스로를 증명하려 애쓰지 않아도 된다. 관계는 견딘 사람이 아니라 끝까지 남아있던 사람이 틀린 것이 아니다. 이 경험은 당신을 차갑게 만들기 위해 존재한 게 아니다. 사람을 더 정확히 보게 만들기 위해 지나간 것이다. 남겨진 감정은 시간이 정리한다. 그리고 그 시간이 끝나면 당신은 더 이상 같은 방식의 사람에게 마음을 내주지 않게 된다.